하, 내가 그 당시에 먹었으면 백팔십 찍었는데. 그지?
음.
누가 웃은 거야? 아, 진짜로 있잖아요. 먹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요. 북한이랑 남한이랑 평균 키 차이가 십 센티미터야. 어? 못 먹고 먹고의 차이라니까? 물론 그 급으로 못 먹진 않았지만. 맥날? 맥날 맛있었는데. 키는 유전, 물론 유전이 가장 중요하지. 근데 솔직히 먹는 걸로 오, 육 센티미터는 가능하나 봅니다. 십 센티미터는 솔직히 무리라고 봐, 먹는 걸로. 아, 어릴 적에는 운동은 별로 안 중요하던데? 운동 안 하는 애들 많은데 운동 안 하는데 키 존나 큰 애들 많았어.
그건 유전이지. 중요하지.
아니, 유전이 중요해.
농구 막 이런 운동 되게 중요하지, 처음에 뛸 때.
아니야, 근데 키 농, 농구 존나 많이 하는데 키 작은 애들 존나 많았고 그 별 상관없는 것 같아.
그것도 유전.
그러니까 유전이 일단 십 앞사라고 운동이 약간
먹는 거랑 운동이랑 비슷하다 생각하는데. 그렇게 따지면 그 농구하던 사람 먹는 것도 많이 먹었을 텐데.
에... 안 먹고 운동할 수도 있잖아.
말이 되는 소리를 해.
<laughs> 아,
운동을 안 했다는 게 다 말이 되는데.
아, 그런가? 아, 잘 먹어볼 걸. 그랬으면 몰랐는데.
다, 다,
나 근데 농구 했었는데. 농구 하고 안 먹었는데. 어째서 농구 이칼 먹, 먹는 걸로 되지? 바- 자세만 바르게 해도 일 센티미터 자람. 그거 맞아? 거북목만 없어져도 일 센티미터 자랄 것 같은데? 나도 우유 좋아해서 우유 많이 먹었었어요. 근데 안, 자, 안 근데 나 우유만 먹었거든. <laughs> 진짜. 우유 말고 먹은 게 없어. 키 백칠십 안 넘으세요? 말을 왜 그렇게 하세요? 무슨 말 왜 시비 걸듯이 하지? 넘죠? 제 키 보셨어요?
넘지. 아니 물어보는 거였어. 백칠십 넘으면 다 괜찮던데 저는. 내가 안 괜찮은데? 님이 뭔데? <laughs> 백칠십 안 되는 사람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? 와 진짜 너무 심했다. 어떻게 키로 사람을 백칠십이 안 넘으면 안 괜찮다는 거잖아.
여기 스물 <clears throat>
어? 백칠십이 안 넘으면 안 괜찮다는 거잖아. 어떻게 말 그렇게 할 수 있어? 아니 웃지 말고 웃어 넘겨 생각하지 마. 내가 백육십구일 수도 있잖아. 물론 백칠십 넘지만 당연히. 하이스 키 몇이야?
백팔십일이요.
아 왜 이렇게 커?
쉣.
씨발. 너 중삼 아니야?
네.
진짜 미친 새끼네.
와, 와,
뒤질래?
<clears throat>
개부럽다.
까불지 마, 까불지 마. 우리 져.
진짜 진짜 싸우
근데 부모님들 다 키 작아요.
까불지 마, 우리 진다고.
아 진짜 싸우고 싶다. 너 진짜 진짜 뒤질래? 너 잘 먹었어?
<laughs> 네.
유전이 아니면
어, 잘 안 먹고 운동도 안 했음. 근데 부모, 부모님 키가 다 작아요.
그러면 그 너는 일종의 무슨 천둥 맞았니?
돌연, 돌연변이.
<laughs> 돌연변이.
아니, 저희, 뭐였지? 저희 가족 중에 저밖에 키 큰 사람이 없어요. 그 할아버지 할머니 포함해서.
가족분들이 아니 그러면 몇 정도 되는데? 어, 아버지 어머니?
어, 아빠가 백칠십오고 엄마가 백육십팔일걸요?
작은 게 아닌데 미안한데?
아, 그래요?
<laughs> 아니 뭐 아니 얘 어이가 없네. 뭔 작아 그게 씨.
아, 그래요?
아니 어머님이 백육십팔이고 아버님이 백칠십오면 아니 뭐 작은 게 아닌데 전혀? 큰 편인데 오히려?
아, 아, 그래요?
평균적으로?
몰랐어요.
아씨 뭐야 유전 맞네. 어머님 어느 어버 어머님이 키가 엄청 크시네.
아니, 우리 어머님 백오십일이고 아버님 백육십구인데?
어 그래? 근데 너 키 크잖아.
아니, 저, 그, 어머님 백육십팔이면 되게 큰 편.
어 그러니까 너 너가 키가 크잖아. 근데 왜 너는 키가 커? 잘 아 잘 잘 먹어서.
많이 먹어서 그런가? 어.
아 씨발 나도 잘 먹을걸. 그래 유전이었던 거잖아. 그래 하나는 유전이고 하나는 잘 먹었네.
엄마한테 영상 편지 지금 보낼게요. 엄마, 엄마, 엄마는 왜 키가 작아요?
어?
엄마, 엄마 저도 키 크고 싶은데.